뒤에 저예요?
닭근님?
네. 언덕에 있다. 언덕에 있어요.
쏜다. 빨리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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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빨리.
언덕에 있어요.
오케이 오케이 오케이. 나도 봤다 나도 봤다.
아, 더러운 자식들.
자, 어떡하죠? 우리 어떻게 가죠?
진심 더러운 자식들. 잠시만요. 오케이, 저기 버기 있거든요. 저만 따라오세요. 저 버기 있어요.
네.
닭근!
잡았어요? 나이스. 기절 좋았어요.
어, 무슨 짓을 한 거지?
근데 저희,
나? 한 명 어딨지? 친구? 친구 어딨어요?
저희 그냥 버기 타고 갑시다.
어, 친구! 친구 앞에!
잠깐만.
그, 걔 앞에! 내 친구.
잠깐만요.
그, 그.
어디? 어디 앞?
어, 방금 거기 던진대. 수류탄 던진대. 거기 있어요. 무서워. 내가 따라갈 거야.
안 보여.
가지 마. 어디가?
친구 거기 있어요?
제 옆에 있어. 온다! 친구랑 저랑, 어, 온다! 온다! 친구 앞에. 얘 앞에. 얘가 앞에. 친구랑 같이 있어요.
오케이.
방금 우리 앞에. 아, 나 방금 죽었어. 여기에 있어요. 이 담 안에.
오케이.
살리고 있어요. 뭐야, 나 죽을 때까지 기다린 거야?
아, 어쩔 수 없었어. 아니, 어쩔 수 없었어요. 저 죽을 뻔했어요.
어,
진짜 어쩔 수 없어요.
나 대박 웃겼다. 결국 죽였지. 근데 얘 발소리.
뭐야?
닭근!
죄송해요.
차라도 <clears throat> 수리해서 타고 가요.
죄송합니다. 죄송해요. 대신 제가 웃긴 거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이 정도 웃겼죠? 이 정도 웃겼죠?
닭근!
오케이.
경박사 했으면 좋겠다.
아, 오케이. 경박 살릴 절대 없고, 약이 엄청 많고.
<laughs> 아, red zone.
아, 레드 존.
Red zone 맞아 죽으면 되겠다.
어, 럭키 가이라서 그럴 일 없고. 오, 레드 존.
레드 존으로 가는 거야.
어, 럭키 가이라서 그럴 일 절대 없고요.
맞아서 죽으러. 동안에.
일단은, 오이씨. 하이! 럭키 가이라서 그럴 일 절대 없고요. 와, 미친. 럭키 가이라서 그럴 일 절대 없고요. 럭키 가이라서 그럴 일 절대 없고요.
죄송해요. <laughs>
말이 씨가 됐네?